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이 부분은 편지의 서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빌립보 성도님들에게 은혜와 평강을 빌고 있습니다. 3절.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아멘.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기도할 때마다 기쁨으로 기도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빌립보 교인들이 예수님을 믿은 후로부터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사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 반대 세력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바울을 죽이지 못해서 안달이 난 자들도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았습니다. 이들이 바울을 괴롭혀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방해했습니다. 그런데 빌립보 성도님들은 이런 바울을 적극적으로 돕고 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한 후부터 지금까지 바울을 계속해서 돕고 있는 거죠. 바울이 그것을 생각할 때 너무나 감사했던 겁니다. 그리고 지금 바울은 로마의 감옥에 구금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때도 빌립보 교인들은 바울을 생각하고 도왔던 거죠. 그러니 바울은 그것이 더 감사했던 겁니다. 누군가 가장 힘들어할 때 우리는 도와드려야 합니다. 그럴 때 그 감사와 기쁨은 배가 됩니다. 그 은혜를 잘 잊지 못합니다. 고등학교 때 몸이 약하고 키가 작은 친구가 군대에서 특공대로 잘못 배치를 받아서 군생활 내내 얼마나 고생했는지 모릅니다. 그 친구 부대가 가까워서 종종 면회를 갔는데 갈 때마다 얼마나 고마워했는지 모릅니다. 그 친구가 가장 힘들 때 제가 면회를 갔기 때문이죠. 교회를 개척했을 때도 처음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아내와 둘이서 새벽 예배를 드릴 때는 지금 내가 뭐하고 있나라는 자괴감마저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출석해 주신 교인분들이 너무나 고마웠습니다.
평안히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음에도 작고 작은 교회를 섬겨주심이 고마웠고, 제가 가장 힘들 때 곁에서 힘이 되어주신 게 고마웠습니다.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을 오르실 때 가장 고마웠을 사람은 구레네 시몬일 겁니다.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도저히 오를 수 없었던 골고다 언덕을 구레네 시몬이 대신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 주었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가장 힘들 때 구레네 시몬이 가장 큰 힘이 되어준 거죠. 누군가 가장 힘들어할 때 도와드려야 합니다. 가장 외로워하고 지쳐 있을 때 도와드려야 합니다. 그때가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때이기 때문이죠. 그때의 도움은 평생 잊지 못합니다. 그러니 그때 우리가 다가가서 도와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약하고 힘들 때의 도움은 하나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장 약하고 힘들 때 도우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강한 사람 편에 붙고 약한 사람들을 외면하지만 하나님은 그 반대이죠. 우리가 살 소망이 끊어질 만큼 힘들 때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도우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인생의 절벽 끝자락에서 주로 하나님을 만난 거죠. 그러니 지금 가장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시선을 하늘로 돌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역사하시기에 딱 좋은 때이죠. 절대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갈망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겁니다. 6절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6절의 바울의 이 고백은 자신의 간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원래 바울은 빌립보 전도를 전혀 계획하지 않았죠. 단지 마게도냐로 건너오라는 환상을 보고 빌립보 지역으로 간 것뿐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우연히 루디아를 만나게 되었고 루디아가 복음을 받아들임으로 그녀의 집이 빌립보 교회가 된 거죠. 결국 하나님께서 빌립보 교회를 세우신 겁니다. 이 사실을 바울이 잘 알고 있으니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이니 하나님께서 빌립보 교회를 책임지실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빌립보 교회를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능히 이루실 것이라고 확신에 차서 말하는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대해서도 이런 확신이 있습니다. 제가 처음부터 뜻하는 바가 있어서 개척을 한 게 아닙니다. 개척 당시 상황이나 되어지는 모든 일들이 저를 개척의 자리로 밀어넣는 것 같았습니다.
그 후 교인분들이 찾아오시는 것도 제가 전도를 했다거나 목회를 잘했다거나 설교를 잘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루디아 같은 분들을 만나게 하셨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착한 일을 시작하셨을 뿐인 거죠. 그러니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저희 교회를 이끌어 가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제가 한 게 아니기 때문이죠. 저는 이 사실을 믿고 그냥 앞으로 걸어갈 뿐입니다. 우리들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죠. 내가 살아온 것 같지만 뒤돌아보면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거죠. 그러니 앞으로도 내 인생을 선하게 이끌어 가시다가 가장 아름답게 마무리하실 겁니다. 우리는 이 사실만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그럴 때 두려울 게 별로 없습니다. 불안해할 필요도 없고 근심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시편 23편의 다윗처럼 고백하기만 하면 됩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가장 아름답게 이끌어 가실 겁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굳게 믿기만 하면 됩니다. 그럴 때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7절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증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아멘. 바울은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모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빌립보 교인들을 사랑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이 사랑에 대한 증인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가 느껴집니다. 괜히 부끄러운 마음이 듭니다. 나는 과연 우리 교회 교인들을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듯이 사랑하고 있는가? 라고 자문한다면 할 말이 없을 것 같습니다. 부끄럽고 죄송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 저도 바울처럼 저희 교인들을 사랑하게 해 주옵소서. 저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다 이런 사랑으로 우리 주변의 모든 이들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입술로는 사랑을 말하지만 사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분들이 잘 없습니다. 우리들의 사랑은 조건을 건 사랑이고 나의 이익과 결부된 사랑이죠. 내 원대로 안 될 때 우리들의 사랑도 언제든지 변해버립니다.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우리도 바울처럼 사랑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9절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빌립보 교인들을 위한 바울의 기도이죠. 바울은 먼저 사랑이 풍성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사랑이 풍성하기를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죠. 이것이 우리의 목표가 또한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최종 목표는 사랑이어야 합니다. 전도도 아니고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는 것도 아니고 헌금을 많이 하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처럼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도 이것을 제일 기뻐하실 겁니다. 우리가 마지막 심판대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사랑했느냐로 판단하실 겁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이죠. 그러니 우리들은 많이 많이 사랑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죠. 그 다음 바울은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옳고 그른 것을 분별하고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분별하기를 기도합니다. 이 분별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잘못 분별한 것이 우리 인생을 불행하게 만듭니다. 학교를 선택하는 것도 분별이 필요하죠. 학교에서 평생 함께 만날 친구를 만나기 때문입니다. 직장 선택도 분별이 필요합니다. 처음 선택하는 직장이 나의 평생의 직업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분별이 바로 결혼입니다. 내가 누구를 만나서 결혼을 하느냐가 내 인생을 결정해버립니다. 왕을 만나면 왕비가 되고 거지를 만나면 거지 아내가 되고 마는 거죠. 그러니 우리는 잘 분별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바울이 기도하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들도 바른 분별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의의 열매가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열매 없는 자들이 많습니다. 잎은 무성한데 열매 없는 나무들이 많죠. 우리들이 그런 나무가 되면 안 됩니다. 특히 우리의 삶을 통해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가 맺혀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열매가 맺혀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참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실 것입니다. 꼭 그렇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안에 사랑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바울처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하나님이시오니 우리 인생을 가장 선하고 아름답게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